오늘 플레이할 코스는 충청남도 태안에 위치한 솔라고 컨트리클럽의 라고 코스입니다. 1번 홀 파5 491m. 이날 경기가 있어서 티잉 그라운드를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남은 거리 238m에서 3번 우드샷.
어디가?
네, 그린 오른쪽을 좀 공략을 했는데 생각보다 오른쪽으로 너무 많이 밀렸습니다.
네.
남은 거리 68m에서 58도 웨지.
나이스.
오른쪽.
아, 짧다. 오케이.
네, 좋은 거리감을 보여주면서 첫 홀은 파로 시작합니다. 2번 홀 파4 381m.
자,
남은 거리 131m에서 9번 아이언 세컨 샷입니다.
샷.
아이고.
살짝 왼쪽?
벙커를 의식했어.
네, 핀이 오른쪽에 많이 붙어 있어서 상대적으로 샷이 좀 왼쪽으로 간 것 같습니다.
나이스.
이어지는 긴 거리의 버디 펫.
좋은데?
좋은데요? 네, 그대로 떨어지면서 2번 홀 버디를 기록하며 1언더파로 내려옵니다. 3번 홀 파4 356m입니다. 이 홀은 왼쪽으로 휘어가는 홀인데요. 드라이버를 쳤을 때 오른쪽으로 갈 경우에 막창의 위험이 있습니다.
자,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코스대로 잘 갔습니다. 세컨 샷 남은 거리 99m.
자,
방향 좋아요?
나이스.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살살 쳤지?
내리막을 너무 의식을 하면서 좋은 기회였는데 아쉽게 파를 기록하고 마네요. 4번 홀 파3 140m.
뷰티. 진짜 들어갈 것 같아.
짧을 것 같아. 짧을 것 같아.
짧네.
잘못 맞았어, 완전.
네, 너무 컨트롤 하려다 보니까 임팩트에 실수가 있었습니다.
또, 또, 또. 아이.
아, 네. 지금 그린하고 홀 사이의 간격이 얼마 없어서 bump and run을 시도를 했는데 좀 짧았네요. 이어지는 파펫 그대로 떨어지면서 up and down에 성공을 합니다. 사실 조금 아쉬운 티샷과 어프로치를 보였는데 좋은 퍼트감으로 up and down에 성공을 했습니다. 5번 홀 파4 338m입니다.
샷. 잘한다.
남은 거리 137m.
아.
네, 좀 삶아졌어요. 요즘 들어서 이 짧은 아이언 샷이 아쉬움을 좀 많이 보여주네요. 엄청난 거리의 버디 펫.
아니, 좋아.
올라가.
아우.
올라가.
아, 저 마운드만 살짝 넘으면 되는 건데 거길 못 넘었네요.
오.
이어지는 파퍼트 성공합니다. 이게 정말 어려운 파펫이었는데 전홀에 이어서 좋은 파펫을 보여주면서 1언더파를 유지를 합니다. 6번 홀 파5 485m입니다.
샷. 엄청 세게 치네.
파5잖아요.
남은 거리 229m 하이브리드 two on 시도. 네, 이게 우드를 쳐서 캐리가 조금 크면은 뒤쪽으로 공이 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안전하게 하이브리드로 오른쪽으로 온그린을 시켰습니다. 이어지는 이글 펫.
나이스.
가야 돼요.
오, 이글. Nice, nice. Nice 버디.
네, 이어지는 버디 펫 침착하게 성공시키면서 6번 홀 버디를 기록합니다. 2언더파. 7번 홀 파4 348m입니다. 아, 왼쪽.
나 빼.
괜찮아, 괜찮아.
네, 이게 거의 펑펑펑 튀어서 이 언덕까지 올라왔습니다. 122m에서 피칭 웨지 샷인데요. 네, 내리막에 러프여서 그런지 좀 뒤쪽까지 넘어왔네요.
아.
임팩트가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네, 사실 쉬운 어프로치였는데 좀 어프로치에서 실수가 나오면서 안타깝게 오늘의 첫 보기를 기록하네요. 8번 홀 파3 144m입니다.
자, 안전빵. Good. Nice. Nice 파.
네, 이어지는 파퍼트 아슬아슬하게 돌고 들어가면서 네, 다행히 보기의 흐름을 이어가진 않았습니다. 9번 홀 파4 413m로 비교적 긴 파4홀이에요. 네, 티샷 약간 오른쪽이지만 저쪽도 공간이 꽤 있습니다. 154m에서 7번 아이언.
오케이.
네, 경사를 조금 잘못 읽은 것 같죠? 네, 파를 기록하면서 전반 1언더파로 후반으로 넘어갑니다. 10번 홀 파4 318m.
자, 오, 뷰티. 탄도가 좋다.
채가 바뀌었는데.
70m에서 54도 엣지. 방향 아주 좋아요.
좋은데?
버디.
어우.
아, 아쉽게 끝에서 흐르네요. 11번 홀 파4 369m.
와.
네, 이 홀 같은 경우에도 드라이버를 치려면 오른쪽 공간으로 좀 가야 되는데 좀 부담스러워서 하이브리드 티샷을 했습니다. 남은 거리 165m에서 7번 아이언.
아.
아, 러프에 약간 감겼어요.
Contact 좋아요. Nice. 오, nice. Nice 파.
네, second shot에서 약간의 실수가 있었지만 괜찮은 어프로치와 퍼팅을 해주면서 up and down에 성공을 합니다. 12번 홀 파3 130m.
좋은데요?
방향 완전 좋아요.
진짜 좋다.
야, 들어가라.
Nice.
이어지는 좋은 기회 버디 펫. 아, 이거는 제가 너무 왼쪽 경사를 많이 봤네요. 네, 이거는 이렇게까지 많이 볼 건 아닌데 좀 제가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13번 홀은 파5 437m입니다.
샷.
네, 이렇게 짧은 파5는 아니지만 좀 티가 앞에 있어서 네, 166m로 two on 시도합니다.
어디가?
이어지는 이글 펫.
오, 뭐야. 완전 잘못 봤어.
아, 어디 가죠? 이게 약간 왼쪽 가면 저쪽으로 내려가고 아주 굉장히 까다로운 경사였어요.
근데 어차피 이것보다 왼쪽. 아, 까비.
네, 이어지는 버디 펫마저도 아쉽게 미스를 하면서 two on에 성공을 했지만 3펫 파를 기록합니다. 14번 홀 파4 322m.
자.
남은 거리 64m입니다. 58도 웨지.
잘 쳤다.
너무 좋다. 아, 그만 빨려.
이어지는 좋은 기회 버디 펫.
Nice 버디.
그대로 잡아내면서 후반에 첫 버디를 기록하면서 2언더파로 다시 내려옵니다. 네, 좋은 기회들을 좀 놓치고 잡은 버디라 굉장히 소중하네요.
쳐. 직구로. 직구로 쳐.
오, 포심 패스트볼.
네, 거의 커브 없이 완전 직구로 나갔어요.
자, 자.
103m에서 피칭 웨지.
자.
고. 아, 너무 떴어.
네, 조금 풀려 맞으면서 네, 거리가 좀 짧았습니다.
너무 떠가지고.
피칭 웨지로 시도하는 chip and run.
가야 돼. 야, 들어갔다.
좋아요. 방향 좋아요.
아!
아, 네, 아쉽게 빗나가네요. 네, 아쉽게 빗나갔지만 그래도 up and down에 성공을 하면서 15번 홀 파로 지나갑니다. 16번 홀은 파3입니다. 134m.
오.
아, 지금 바람인가 저게?
야.
네, 조금 바람을 타고 밀려가는 것
바람인가?
짧아.
같은데 네, 역시 온그린 실패했습니다. 이어지는 피칭 웨지 chip and run.
Nice. 잘 굴렸다.
네, 전홀에 이어서 피칭 웨지로 굴리는 이 chip shot이 잘 먹히는데요. 네, up and down 역시 성공합니다. 17번 홀은 파5 502m입니다. 60대 타수로 진입을 하려면 버디가 좀 필요한 상황인데요.
자. 그것이 기보 수령.
네, 지금 러프에 공이 좀 잠겨 있어서 아이언 lay-up을 선택을 했는데 네, 나쁘진 않았습니다. 125m에서 9번 아이언.
바람 타고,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Nice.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짧았습니다. 퍼터로 시도한 세 번째 샷.
Nice 파.
네, 브레이크가 조금 많이 걸리면서 17번 홀은 파를 기록하면서 넘어갑니다. 사실 이번 시즌 언더파 타수가 없는데 좀 잘 마무리해서 언더파로 끝났으면 좋겠네요. 18번 홀 파4 360m입니다.
샷. 어우. Low로 친 거야?
Topping.
아, topping. <laughs> 22.
126m에서 피칭 웨지인데 이거는 이게 사실 왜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자꾸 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버디를 기록을 하면 60대 타수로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인데 버디 펫.
아!
네, 아쉽게 왼쪽으로 빗나가면서 마지막 홀 파를 기록합니다. 오늘은 전반 1언더파, 후반 1언더파, 토탈 2언더파를 기록하면서 2023년 시즌 첫 언더파를 기록했습니다. 솔라고 컨트리 클럽의 라고 코스에는 드로우 샷이 유리한 홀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좋은 티샷들을 보여줬고요. 하지만 아쉬웠던 세컨 샷, 특히 숏아이언과 웨지에서 찬스를 많이 만들지 못하면서 약간의 아쉬운 플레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위기 때마다 나온 up and down과 절묘한 버디 펫을 통해서 이번 시즌 첫 언더파를 기록했다는 게 굉장히 뿌듯한 라운드였습니다. 솔라고 컨트리 클럽은 솔코스와 라고코스 모두 다 좋은 코스 컨디션을 유지하는 골프장으로 유명한데요. 1박 2일 패키지로도 많이 방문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방문하셔서 즐거운 플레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